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그 여기 현장 삼백팔 호 이 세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오늘은 이 삼백칠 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칠, 팔 호 라인이 오피스텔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는 어, 아파트고요. 칠, 팔 호는 오피스텔인데 아파트에 비해서 칠, 팔 호가 구조가 빠지는 것도 아니고 스펙이 떨어지는 것도 아닌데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아파트는 한 층에 집이 세 개예요. 세 가구인데 여기 같은 경우 칠, 팔 호 두 개잖아요. 그래서 좀 조용하게 두 가구만 있는 그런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어질 것 같고요. 등기상에는 주거용 오피스텔이지만 굉장히 어, 여러 식구가 거주하는데 부족함 없는 사이즈랑 그리고 굉장히 저렴한 가격을 자랑합니다. 물론 아파트 대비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현관의 모습을 바라보고 계시고요. 현관 같은 경우는 기본 스펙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 단 슬라이드 중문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굉장히 느낌이 좋아요. 열면은 만듦새가 좋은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삼 단 슬라이드 중문 열고 들어가시면 자, 바로 이렇게 주방과 거실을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거실 같은 경우는 일단 바닥 같은 경우는 주방, 거실, 방 세 개 모두 고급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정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우물형 천정이 전세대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신축들은 전고가 다 높아요. 거기다가 우물형 천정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실은, 거실과 안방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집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전에 영상에 그 팔 호 라인 바로 아까 옆집이죠. 거기 같은 경우는 남향집이었습니다. 근데 여기는 동향집이에요. 근데 남향집에 비해서 이천만 원이 저렴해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향 때문에 이천만 원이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동향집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지금 볕이 잘 들어오잖아요. 그쵸? 남향만큼은 아니지만 볕이 잘 들어오는데, 제가 어제 우리 처남네 가서, 명절이기 때문에 우리 처남네 가서 놀다 왔어요. 고스톱도 치고 가족끼리. 근데 거기는 남향집이거든요. 너무 더운 거야. 여름에 어떻게, 여름에 너무 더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여름에 어떠냐? 쪄 죽는답니다. 그래서 남향집이 좋은 것도 있지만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동향이나 남서향 이런 걸 좀 선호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요 집을 이천만 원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어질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거실의 모습을 좀 둘러보았고요. 어, 거실 통창 쪽에서 어, 주방 쪽을 향한 모습입니다. 자, 주방을 향해 한번 가보실게요. 자, 주방 같은 경우 주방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화이트 화이트하고 집이 어, 밝고 화사합니다. 자, 상부는 화이트 어, 수납장, 주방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하부 같은 경우는 자, 그레이 톤의 수납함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냉장고 두 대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냉장고가 만약에 세 대, 네 대다 하시면 자, 이쪽 공간도 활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공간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활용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수전 시설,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어, 삼 구 가스레인지 쿡탑, 그리고 후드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어, 밥상 높이가 딱 적당하다. 그래서 한 오 인 정도 넉넉하게 식사할 수 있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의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어, 우리가 들어왔던 슬라이드 삼연동 중문이 이쪽이고요. 슬라이드 중문에서 딱 들어오셔서 바로 오른쪽으로 보시면 자, 첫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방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고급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 특징이 그거예요. 보통 우리가 어, 집을 쓰리룸이나 포룸을 보시면 방이 하나가 진짜 작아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방들이 다 균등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방 세 개를 모두 어, 그 개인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 집을 보시면 괜찮아요. 그리고 이 첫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딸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세탁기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 문이 아직 시공이 안 되어 있는데 이제 문이 시공이 될 거고요. 그러면은 보일러실이 따로 구별돼서 어, 설치가 된다 보시면 되고, 일 등급 보일러 기본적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죠. 자, 이렇게 첫 번째 방을 보셨고요. 첫 번째 방 쪽으로 앞쪽으로 보시면 자, 욕조가 시공, 욕조가 시공되어 있는 어, 메인 욕실입니다. 사실 메인 욕실이 스펙이 굉장히 화려하거나 옵션이 많거나 뭐가 엄청나진 않아요, 사실. 근데 그냥 깔끔하고 포인트는 이제 욕조가 있다. 자, 요즘 같이 목욕탕 못 가는 시기에는 욕조가 너무 부럽더라고요. 저희 집은 욕조가 없거든요. 욕조 있는 집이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반신욕도 하면서 그렇게 피로를 풀 수 있는 욕조가 있는 메인 욕실까지 보셨고요. 자, 다른 공간을 또 보러 가실게요. 자, 아까 봤었던 거실을 지나치셔서요. 자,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이 그렇게 큰 방은 아닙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방 사이즈 되면 침대, 책상, 작은 장 놓고 딱 쓰시면 좋아요. 우리 초등학생이나 어린 꼬맹이 있으시면 딱 맞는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 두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 자, 마지막으로 안방 보셔야 되는데, 아, 제가 이 공간을 안 보여드렸어요. 주방 옆쪽으로 해서 이런 공간이 있는데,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세탁실이 따로 있는 거죠. 아까 제가 다용도실을 보여드리면서 여기다 세탁기를 놓으면 돼요 라고 했는데, 여기다 세탁기를 놓고 쓰셔도 돼요. <laughs> 왜냐면 거기다 쓰셔도 여기다 쓰셔도 돼요. 예, 여기다 만약에 세탁기를 안 놓으시면 다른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 있겠죠. 이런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안방을 보러 가실게요. 안방은 주방 지나서 있습니다. 아직 문이 안 달렸네요. 쭉 들어가면 자, 안방의 모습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 팔 호 라인이 어, 향이 굉장히 그 남향이고 그 굉장히 좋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안방이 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안방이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차이로 어, 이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저 같으면 그냥 여기를 할 것 같아요. 저는 어, 햇볕이 있는 것도 좋지만 온 집안이 <laughs> 밝은 거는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집도 어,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는 좋은 선택이 되어질 것 같아요. 가장 저렴한 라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울과 거울 검용 욕실 수납함, 그리고 선반, 그리고 젠다이 선반까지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약간 레트로 감성이 묻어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둘러보셨습니다. 다시 한번 둘러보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자, 여기 같은 경우 주안에서, 아, 주안에서 뿐만이 아닙니다. 사실 인천 내에서도 굉장히 핫하고 인기 가장 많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중에서도 어, 한 층에 두 세대만 거주할 수 있는 오피스텔은 여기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파트 세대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어, 분양을 받을 수 있다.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